B를 지나면서 2등분 할까요? 그러면 여기에 중점을 지나야 됩니다. AC 중점이고, 저 사각형 있어요. 2학년 때 배웠어요. 직사각형, 정사각형, 평행사변형, 마름모 이런 애들은요, 한 대각선에 다른 대각선 2등분 한다고 배웠을 거예요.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 하기 위해서는요, 대각선 교점만 지나면 됩니다. 그럼 AC 중점을 찾아야겠죠. 중점은요, A, B가 있어요. A 좌표를 0, B 좌표를 8이라고 중점의 좌표를 구할 거예요. 자, A, B의 길이를 구할 거예요. A, B의 길이는요, B의 좌표에서 A 좌표 빼죠. 8 빼기 0이니까 8입니다. M은 자, AM과 BM 길이 똑같잖아요. 이렇게 똑같잖아요. 2로 나눠야죠. 자, 0보다 4만큼 큰 수. 8의 절반이니까 또는요, 8보다 4만큼 작은 수. 이렇게 구하겠죠. 자, 얘는요, 정말 두 칸씩 오른쪽 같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A 좌표는 2가 될 거고요. 자, B의 좌표는요, 10이 되겠죠. 또 중점의 좌표를 구해볼게요. 그럼 똑같이 A, B의 길이는요, 2부터 10까지니까 10 빼기 2는 8 되죠. 2보다 4만큼 큰 수 또는요, 10보다 4만큼 작은 수 6이 되는 거죠. 4였죠. M의 좌표가 4. M의 좌표는 6이었어요.